로켓발사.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로켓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시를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다에 오는 이유. 누군가를 만나러 온 것이 아니다. 모두 버리러 왔다. 몇 점의 가구와 한쪽으로 기울어진 인장과 내 나이와 이름을 버리고 나도 물처럼 떠있고 싶어서 왔다. 바다는 부자, 하늘도 가지고 배도 가지고 갈매기도 가지고 그래도 무엇이 부족한지 날마다 칭얼거리니. 바다에 오는 이유, 이생진.
로켓발사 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로켓발사 쇼라는 걸 만들게 됐는데 이게 뭐하는 코너죠?
예, 이건 미니 음악 프로그램으로 라이브도 하고 또 라이브를 하고, 예, 또 그 밖에 라이브도 하고, 예, 그렇죠.
또 라이브를 주구장창하는 코너를 저희가 만들었죠.
예,
예. 밴드들이나 뭐 가수
예,
이렇게 저희 소속 위주로 <laughs> 예, 이제 라이브 위주의 그런 노래하는 모습을 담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예, 저희, 예, 예,
음악 프로그램인데 약간 저희 미니 형식의
그렇죠. 예,
이제 음악 프로그램이 되겠죠.
예,
네. 일단 만들어 봤는데 또 없어질지도 모르고요.
예, 예.
<laughs> 네.
좀 전에 촬영했습니다.
네.
제가 네,
네, 오늘 또 일레븐 씨가 만든 밴드 멤버 베이스 분이랑 그 아까 촬영도 하고, 예.
예, 예. 저도 적극 적극 돕겠습니다.
예. 앞으로 열심히 이제 이 그 노래하는 아티스트들을 같이 참여시켜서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 만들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저도 잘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